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차돌박이구이와 양파 간장 소스 만들기 속에 차돌박이구이의 매력. 소고기 중에서도 특히 기름기가 많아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차돌박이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이 고급 부위는 질기지 않고 부드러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매력이 있죠. 오늘은 차돌박이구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양파 간장 소스 만들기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재료 준비하기. 차돌박이구이 재료: 차돌박이 200g, 식용유, 약 간 양파 간장 소스. 재료 양파 12개, 6070 지진간장, 2큰술 식초, 2큰술 물, 2큰술 설탕, 1큰술 연와사비, 1314큰술 기호에 따라 가감. 양파 간장 소스 만들기. 먼저 차돌박이구이를 즐기기 전 양파 간장 소스부터 만들어 둡니다. 양파는 아린맛을 줄이기 위해 얇게 채 썰어 찬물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내고 물기를 제거합니다. 소스 볼에 진간장, 식초, 물을 동량으로 넣고 설탕은 기호에 따라 가감하여 넣어줍니다. 여기에 연와사비를 조금 넣어주면 특별한 맛의 양파 간장 소스가 완성됩니다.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차돌박이구이 조리법. 팬을 미리 달구고 식용유를 살짝 두른 후 차돌박이를 올립니다. 차돌박이는 너무 오래 구우면 질겨질 수 있으니 핏물이 올라오면 뒤집어서 양면을 가볍게 구워주세요. 한 번 정도 뒤집어주면 충분합니다. 고기가 익으면 즉시 팬에서 꺼내어 준비해둔 양파 간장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조리 시 주의사항. 차돌박이는 너무 오래 구우면 질겨질 수 있어요. 바로바로 구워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또한 양파 간장 소스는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고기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처음 조리를 시도하는 분들도 간단한 이 조리법을 따라하면 실패 없이 맛있는 차돌박이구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양파 간장 소스는 간단하면서도 그 맛이 깊고 고기와의 조화가 뛰어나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처음 조리를 도전하는 분이라도 아버지의 마음으로 세심하게 조리법을 따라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인정받는 요리 실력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추천 요리 차돌박이구이. 변형 차돌박이구이와 양파 간장 소스는 맛의 조화가 뛰어난 조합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다양하게 즐기고 싶다면 차돌박이를 이용한 다른 요리에도 도전해보세요.
차돌박이를 활용한 비빔밥, 차돌박이 국수 등 다양한 요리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각 요리에 맞는 소스를 준비하면 또 다른 맛의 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집에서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차돌박이구이와 양파 간장 소스는 특별한 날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나 친구들과의 모임에도 손색이 없는 메뉴입니다. 조리법이 단순하면서도 결과물은 굉장히 고급스러우니 조리에 자신이 없는 분들도 도전해 볼 만합니다. 요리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차돌박이구이와 양파 간장 소스 만들기로 시작하는 요리 여정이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선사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